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안녕하세요. 민들레 유치부 친구들. 다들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목사님이 성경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오늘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5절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올 때마다 다윗이 피했다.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왔지만 나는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얍!
꼬미 뭐하니?
다윗 놀이해요. 다윗이 물맷돌로 골리앗을 무찔렀잖아요. 얍! 얍!
지난 시간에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을 무서워하면서 싸우러 나가지도 않고 벌벌 떨고 있었는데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이겼어요. 다윗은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겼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작은 다윗이 커다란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걸 보고 사울 왕은 다윗을 장군으로 세웠어요.
와, 그럼 이제 다윗 장군이에요? 멋있다.
장군이 된 다윗은 사울 왕이 시키는 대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러 갔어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과 싸울 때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해주셔서 다윗이 계속 이겼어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계속 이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좋아했겠죠? 그래서 다윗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면 다윗 장군 잘 싸운다. 사울 왕보다 더 잘 싸운다. 다윗 장군이 더 멋있다. 이렇게 소리쳤어요. 사울 왕은 백성들이 다윗을 더 좋아하니까 기분이 나빴어요. 사울 왕은 다윗이 자기 대신 왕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했어요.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거 사울 왕은 몰랐어요?
맞아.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신 걸 사울 왕은 몰랐어.
사울 왕이 알면 큰일 나겠다.
다윗이 기름 부음 받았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셨죠. 하지만 사울 왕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아니라 악한 영을 보내셨어요.
에? 하나님의 영이 아니라 악한 영을 보내셨다고요? 에구, 사울 왕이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하니까 그렇구나.
사울에게 악한 영이 오면 사울은 다윗을 더 미워했고 다윗을 죽이려고 창도 던졌어요.
사울 왕이 다윗에게 창도 던졌다고요? 어떡해?
시간이 지날수록 사울 왕은 다윗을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더 커져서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도망쳤어요. 다윗이 도망친 뒤에 사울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 다윗 생각은 안 했을까요? 아니에요. 사울 왕은 군사들을 데리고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다녔어요. 다윗이 이쪽으로 도망치면 사울 왕이 이쪽으로 쫓아가고, 다윗 왕이 저쪽으로 도망치면 사울 왕도 저쪽으로 쫓아갔어요. 사울 왕은 군사들과 함께 계속 계속 다윗을 잡으려고 했지만 다윗을 잡을 수가 없었어요. 다윗은 왜 안 잡혔을까요? 그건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다윗은 안 잡혔어요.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다닐 때 다윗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다윗의 부하가 되었고 다윗은 많은 부하들과 함께 도망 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울왕이 또 다윗을 잡으려고 오는데 그것을 알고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 동굴 속에 들어가서 숨었어요. 다윗이 동굴에 숨어버리니까 사울왕이 못 찾았겠죠? 그때 사울왕이 갑자기 방구가 뽕 나오면서 응가가 마려웠어요. 사울왕이 어디서 응가를 하지 하고 보니까 저기에 동굴이 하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왕은 혼자 그 동굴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 동굴 안에 누가 있을까요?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 그 안에 있었어요. 사울왕은 다윗이 있는 줄도 모르고 동굴에 들어온 거예요. 사울왕이 동굴에 들어올 때 동굴 안에 있던 다윗과 부하들이 숨어서 사울왕을 봤어요. 다윗과 부하들이 사울왕에게 들켰을까요? 사울왕은 아무것도 모르고 응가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다윗의 부하가 말했어요. 다윗님, 지금 사울왕을 죽이면 됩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사울왕을 죽이려고 했어요. 부하들의 말을 듣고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칼을 꺼내서 사울왕 뒤로 몰래 몰래 다가갔어요. 그리고 칼로 사울의 옷을 조금 잘라서 손에 들고 다시 몰래 몰래 동굴 안으로 들어갔어요. 다윗이 옷을 자른 것도 모르고 응가를 다 한 사울왕은 동굴 밖으로 나왔어요. 사울왕이 동굴 밖으로 나왔을 때 다윗도 동굴 밖으로 나가서 사울왕을 불렀어요. 왕이시여, 사울왕이시여, 왜 나를 죽이려고 하십니까? 왕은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나는 왕을 죽이지 않고 옷만 잘랐습니다. 다윗의 말을 듣고 사울왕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자기 옷을 보니까 진짜 옷이 잘려 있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사울왕이 울면서 말했어요. 다윗아, 나는 너를 죽이려고 했는데 너는 나를 죽이지 않았구나. 다윗아, 너는 이스라엘의 좋은 왕이 될 것이다. 네가 왕이 되면 내 가족들을 보살펴 다오. 이렇게 말하고 사울왕은 궁전으로 돌아갔고 다윗도 부하들과 함께 다시 움직였어요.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녔지만 다윗은 잡히지 않고 계속 도망 다녔어요. 다윗이 잡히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야겠죠? 다윗은 사울왕 때문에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윗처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따라 기도할게요. 하나님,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셔서 잡히지 않았어요. 하나님, 나도 함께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